샬롬. 6월 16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묵상 말씀은 로마서 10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신내 성도 여러분, 제 기도 제목은 여러분들께서 구원을 얻는 일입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이러한 저의 말건넴에 몇몇 분들은 당혹스럽지는 않으셨나요? 아니, 저 목사님은 내가 구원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야? 라고 생각하시진 않았나요? 이처럼 로마서 10장에 보면 유대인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은 내 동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내 기도의 내용은 그들이 구원을 얻는 일이라 편지를 써내려 갑니다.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 역시도 적잖게 당황스럽겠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열심을 다해 준수하고 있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기에 어느 민족보다도 구원에 가깝다고 스스로 확신하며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길에 관하여 통념과 다른 이야기를 왜 하고 있을까요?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구약 말씀을 수차례 인용하면서 특히 신명기 30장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을 진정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바울은 섬세하게 설득한다는 것이지요. 신명기 30장을 먼저 살펴봅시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복받는 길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당신들이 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그런 복을 받게 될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즉 복받는 길, 구원의 길이란 첫째로 하나님 말씀과 율법을 잘 듣고 지키며 두 번째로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세의 가르침이 담긴 신명기 30장을 인용하면서 율법 준수 다음으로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주의에 함몰되어 자신과 다른 신앙을 가진 자들을 차별하였습니다. 이방인들도 자신들처럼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라 강요하였습니다. 영적 우월감에 빠져있는 유대인들, 영적 자만을 통해 남을 핍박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 바울은 두 번째의 길에 들어설 것을 촉구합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말하였듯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이 말씀을 바울은 재해석하여 제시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누구나 차별 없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바로 어디입니까? 우리의 입과 마음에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4절을 토대로 당신들의 입에 있고 당신들의 마음에 있으니 당신들도 그것을 실천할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바울은 선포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롭다 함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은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어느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이전과 같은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그 어떤 사람이더라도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 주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이라 바울은 천명합니다. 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편지를 써내려가고 있을까요? 지금 유대인들의 모습이 예전에 바울 자신의 모습과 같았기에, 그리고 이러한 결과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점을 본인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았기에 바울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신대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 속에 자리 잡은 차별의 경계, 남을 정죄하는 잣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길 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신 주님의 사랑을 오늘 이 시간 경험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역시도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환대하여 복음을 전하는 복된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